은혜가 풍성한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리옵니다. 예수님 안에서 저희들 이마 대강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셨던 것을 기념하면서 또 감사하면서 이렇게 하루하루를 보낼 수 있는 은총을 아버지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리오니 예수님 참된 소망과 은혜와 평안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으로부터 온다는 것을 고백하면서 하루하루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성도님들, 유튜브 친구들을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여러분 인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평안하셨죠? 한국은 아마 쌀쌀할 겁니다. 일본도 쌀쌀하지만 그렇게 한국에 비해서는 쌀쌀하지 않아요. 제가 사는 와카야마는 영상 한 10도 정도, 아주 살기가 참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대강절을 보내면서 예수님이 오셨다 하는 것을 기리면서 그리고 그분께서 누구신가를 우리는 아는 것이 참 중요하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아무리 좋은 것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아무리 좋은 것을 우리에게 줄지라도 그분이 여러분과 어떤 관계를 갖고 계시고 또 그분을 우리가 이해할 때 그분을 알고 그분을 신뢰하고 그분에게 마음을 드릴 때 우리에게는 예수님으로부터 평안이, 예수님으로부터 은혜가 들어온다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제 토요일 날 저희 교회 일본 집사님이 천국으로 가셨습니다. 그래서 추도 예배 아주 3년째 추도식을 갖고 있습니다. 그건 자녀들이 참 많이 모였죠. 아들, 딸들도 모이고 손자, 손녀들도 모였습니다. 그때 이제 손녀하고 손주가 참 할아버지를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너희들도 할아버지 보고 싶지? 예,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예수님을 잘 알아야 돼. 성탄절에 오신 예수님을 잘 우리가 알 때 할아버지가 계신 그 천국에 함께 갈 수 있단다. 그랬더니 아이들이 와갔다 이렇게 일본말로 알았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너무나 기쁘더라고요. 감사가 되더라고요. 정말 우리가 성탄절에 오신 예수님을 바르게 이해하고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를 아는 것이 중요해요. 요한복음은 그것을 우리에게 선명하게 보여주고 요한 목사님은 그것을 밝히 드러내려고 하시는 것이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예수님을 더 믿게 될 수 있고 의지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5장 32절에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오셨다고 하십니다. 왜 회개시키실까요? 왜 유턴하게 하실까요? 하나님을 알게 하는 겁니다. 창조주 하나님, 내가 이 세상을 창조했고 모든 법칙과 질서를 만들었고 너희를 사랑으로 너희들을 만들었단다. 말씀을 가지고 창조하며 너희들도 지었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그런 복을 허락해 주시기 위해서, 죄를 용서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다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는 예수님을 찾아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님의 품으로, 그리고 하나님도 우리를 예수님의 품으로 인도해 주신다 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은 아버지 하나님을 이 누구신가를, 그리고 그분이 우리를 향한 마음이 어떠신가를 아버지 품 속에 계셨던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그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어요. 그러나 아버지 품에서 오셨던 그분은 아버지의 생각과 아버지의 능력과 아버지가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시고 어떤 마음을 갖고 계시고 우리가 정말 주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 너희들을 불러서 너희들을 자유의 몸으로 아들, 딸로 삶아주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다. 하나님께서 자기 독생자 예수를 보내주셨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오늘 요한복음 1장 18절에 예수님께서는 아버지 하나님 품속에 계셨는데 그분이 하나님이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겁니다. 예, 그렇죠. 근데 그분이 언제 오셨을까요? 어디에 오셨을까요? 2024년에 이스라엘의 베들레헴에서 말구유에서 태어나셨다 하는 겁니다. 어디서 오셨죠? 아버지의 품, 다시 말하면 하늘에서 오셨다 하는 겁니다. 이가 중요하죠. 왜 동정녀 마리아가, 우리가 정말 육체적으로 보면 어머니 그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예수님이 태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성령으로 잉태하셨다고 하죠. 이 말은 다시 말하면 아버지 하나님의 품에서 오셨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와 함께 계셨고 아버지와 함께 교제하셨고 능력이 있으시고 아버지에 대해서 가장 잘 알고 계시는 분이 예수님이라 하는 겁니다. 성탄절에 오신 예수님이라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것이고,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께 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고 길을 만들어주셨고 우리를 그 길로 갈 수 있게 인도해 주시는 분이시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영접했을 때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의 따뜻한 마음을, 인내하고 계시는 마음을, 또 울고 계시는 마음, 그리고 우리 때문에 기뻐하는 그런 마음, 우리를 소중히 해주시는 마음들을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성탄절에 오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저는 요한복음 6장 44절 말씀이 좋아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하나님이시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하나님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예수님께 올 수 없나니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이 세상을 떠나서 우리는 이 세상을 떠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날 주님이 정말 재림하신 그날에 우리가 부활의 몸으로 정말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히 살 수 있는 몸으로, 하늘나라에 적합한 그 몸으로 변화되어서 주님의 나라에서 기쁨에 넘치며 영원히 살게 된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근사하지 않습니까? 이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믿게 예수님 앞으로 나오게 해주시고 예수님을 영접하게 해주신 분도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예수님께 올 사람이 없다고 하셨듯이, 우리도 우리가 믿은 것 같지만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우리를 소중히 여겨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성령을 통해서 고백할 수 있지 않습니까? 요한복음 14장 8절에서 11절까지 보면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12제자가 있었어요. 12제자들을 통해서 복음을 증거하려고 가르치는 교육을 하셨습니다. 근데 빌립이라는 제자가 있었습니다. 제자들과 3년 정도 삶을 같이 살았는데 빌립이 이런 소원을 예수님께 고백을 합니다. 한 번만 아버지 하나님을 보여달라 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얼굴을 통해서는 말씀은 잘하시고 능력도 있는데 예수님이 좀 그렇게 모양새는 좀 신뢰가 되죠. 모양새라 그래서 얼굴이 그렇게 이사야 55장의 그 예언을 보면 그렇게 흠모할 만한 그 얼굴은 아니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빌립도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이렇게 낮추는 건 아니지만 아버지 하나님만 한 번만 좀 뵙게 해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하는 겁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빌립에게 말합니다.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이해가 되십니까? 그 당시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누구를 증거하는 거냐? 아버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아버지 하나님, 내가 정말 아버지 품속에 계셨다가 이 세상에 아버지께서 보내주셔서 왔지 않느냐? 내가 하는 행동과 내가 하는 말들과 내가 하는 이 세상의 모든 법칙과 질서를 초월해서 하는 일들을 아버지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않으면 어떻게 할 수가 있느냐? 하늘에서 오신 하나님이 아니라면 어떻게 그것을 할 수 있느냐? 나를 통하면 아버지가 어떤 분이시라는 것을 알 수가 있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본 적도 없어요. 십자가를 부활도 부활하신 것도 본 적이 없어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을 통해서, 그 살아계신 그 말씀을 통해서 그것이 내 안에 품어져서 그것이 일할 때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는 믿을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10절 그럽니다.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빌립 내가 믿지 않느냐? 내가 너희에게 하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다. 스스로 하지 않는다 하는 겁니다. 예, 아버지 품속에 계셨다는 거예요. 아버지로부터 함께 있었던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계시다가 이 땅에 아들이신 예수님으로 오셨기 때문에 아버지가 어떤 말을 하시고 어떤 마음을 갖고 계시고 이런 것들을 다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봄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제 11절에 그래요. 그래도 내가 못 믿겠으면 내가 하는 행동, 내가 행하는 기적들을 통해서 나를 믿어보면 어떨래 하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사람이라고 그러면 도저히 할 수 없는 일들을 이 세상 속에서 이루어주고 있는 그 기적을 통해서 너희들이 내가 누구인가를 좀 판단해 보면 어떻겠니 하는 거죠. 물로 포도주가 된다는 거 있을 수 없죠. 38년간 병자를 고치는 거 있을 수 없어요. 공간을 초월해서, 그리고 나병 환자, 그쵸? 걷지 못하는 자가 오병이어에 물고기 2마리와 빵 5개로 5,000명을 먹이는, 그리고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가시는 거, 왕의 신하를 공간을 초월해서 고치시는 모습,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는 것들, 이건 사람이 할 수가 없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증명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정말 하늘에서 오셨구나. 아버지의 품 안에 계셨다가 오셨구나. 아버지의 마음을 가장 잘 알고 계시는구나. 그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자녀 삼게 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행복하게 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모든 죄를 주님께서 대신 지시고 죽으시고 장사되고 3일 만에 부활하시면서 죽음을 이겨주시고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연합된 우리들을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신비스러운 것입니까? 그러나 우리는 믿음을 통해서 성령님의 도움을 통해서 이게 믿어지기 때문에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알고 싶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찾아야 됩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찾을 때 반드시 성경 속에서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주시고 기다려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을 본 적이 없어요. 그러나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성령님께서 요한복음 14장 26절에 보면 성령님께서 가르쳐 주시고 생각나게 해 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은혜의 시대에 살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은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아버지의 우편에 계시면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기도를 해주시고 우리를 위해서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성령을 통해서 구약성경과 신약성경의 모든 말씀이 하나님에 의해서 기록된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걸어주시는 겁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단다. 내가 너를 소중히 여겨준단다. 너 힘들지? 죄 문제 때문에, 삶의 현장 속에서 지침 때문에 그때 너의 도움이 내게로부터 갈게. 이렇게 약속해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은 이론이 아닙니다. 공부해서 얻는 것이 아닙니다. 실제적인 것입니다. 살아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여러분에게 평안과 힘과 능력과 은혜를 허락해 주시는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그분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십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통해 하나님이 보내주신 그 아버지 품에 계셨던 그분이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에게 위로해 주십니다. 그리고 평안을 허락해 주십니다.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소망을 품게 해 주십니다. 아무리 힘든 이 역경이 있을지라도 그것을 헤쳐나갈 수 있는 은혜와 긍휼함도 더하여 주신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대강절을 보내면서 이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에게 소망이 시작되었다 하는 것을 꼭 기억하면서 주님 이 은혜를 알게 해주신 것 감사하고 이 은혜를 곱씹으며 한 주간 살아갈 수 있도록 예수님 도와주세요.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리옵니다. 대강절을 보내면서 정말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소중히 여겨주신 하나님께서 아버지 품에 계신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 감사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그분을 믿음을 통해서 우리의 죄가 완벽하게 씻음받음을 아버지 믿을 수 있게 성령님의 도움으로 저희들을 인도해 주신 것 감사를 드리옵니다. 한 주간 살아갈 때 우리 이웃을 볼 수 있는 마음의 여유를 허락하여 주시고 삶의 현장에서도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면서 감사 기쁨 넘칠 수 있도록 예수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리옵나이다. 아멘.